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히 그 한국 주화를 사랑하시는 분, 제가 그 십 원 동전, 백 원 동전, 오백 원 동전 현재 가격을 대강 말씀드려 보려고 영상에 담아 봅니다. 사용재 가격, 미사용 가격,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에, 십 원짜리 사용재 이제 가격을 말씀드려 보면은 사용재입니다. 사용재 칠십일 년이 삼백오십 원 나오고 칠십 년 적동이 이천 원까지 나왔네요. 육십구 년 천팔백 원, 육십팔 년 천오백 원, 육십칠 년 천오백 원, 칠십구 년은 이백 원입니다. 팔십 년 오백 원, 칠십팔 년이 삼백 원, 칠십이 년이 삼백 원, 칠십사 년 이천오백 원, 칠십삼 년이 천오백 원, 칠십오 년이 이천오백 원, 칠십이 년도 뭐 금도, 금도금한 그 주화가 있네. 그건 만 원이 나왔네. 칠십이 년도 도금한 주화가 있습니다. 그건 만 원이 나왔어요. 그게 지금 불러드린 곳이 요것이 이제 사용재가 되겠습니다. 사용재. 그렇다면 그 미사용 금액을 불러드려 보겠습니다. 미사용 금액. 이십 년, 이천이십 년 십 원짜리 이백 원 나옵니다. 이천사 년 이백오십 원. 미사용 말씀드리는 겁니다. 미사용. 칠십칠 년도 삼만 팔천 원, 칠십일 년도 만 이천 원, 칠십사 년도 삼만 구천오백 원, 칠십팔 년도 만 구천오백 원, 팔십일 년도는 십이만 오천 원이 나옵니다. 구십이 년 사천 원, 구십팔 년 이천오백 원, 칠십구 년 육천오백 원, 칠십이 년도는 만 원 나오네. 팔십이 년도 육천오백 원, 팔십 년 오천오백 원, 구십삼 년 오천 원. 예, 십 원짜리 가격은 사용재 가격, 미사용 가격을 대충 이렇게 말씀드려 봤습니다.
그래서 팔십일 년도가 가장 비쌉니다. 십이만 오천 원이 나와 있네, 미사용. 그리고는 뭐 미사용이 이제 칠십칠 년도 삼만 팔천 원이 좀 높고, 칠십사 년도가 삼만 구천오백 원이 나와 있네. 칠십사 년도가. 칠십사 년도는 이게 수량이 아마 작을 겁니다. 그 천구백이십 년, 아, 이천이십 년 백 원짜리만 해도 이백 원이 나와 있으면은 약 한 이십 배 되는 겁니다. 아니, 아니, 이백 원이면 이제 곱이 되네. 백 원짜리. 아니, 십 원짜리 맞아. 십 원짜리가 한 이십 배 됩니다. 이천사 년 이백오십 원 나와 있고, 에, 요것이 이제 그, 음, 우리네가 구입 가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구입 가격. 동전을 구입하려면 이 가격을 꼭 주셔야 구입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백 원짜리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백 원짜리. 사용제 백 원이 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사용제가 이천 원 나와 있네. 팔십사 년도는 사천오백 원, 구십삼 년도는 천이백 원. 일단 나와 있는 사용제는 그렇습니다. 백 원짜리 사용제. 에, 미사용을 말씀드리면은 이천십구 년 천오백 원이 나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은 팔천오백 원이면 제가 이거 오천오백 원 주고 샀는데 팔천오백 원 또 올랐습니다. 가격이. 칠십팔 년도 준미사용이 만 구천오백 원, 만 구천오백 원이 나갑니다. 칠십팔 년도, 칠십 년대 이제 동전이다 보니까 준미사용이 만 구천오백 원 나왔네. 팔십사 년도가 이만 오천 원, 구십팔 년도가 십팔만 오천이 나왔습니다. 구십팔 년도가 오백만 팔천 개가 나왔나 그래요. 수량이. 그래서 구십팔 년도 미사용은 십팔만 오천이 나옵니다. 팔십일 년도는 이십오만 원, 십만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 팔십일 년도는 이십오만 원, 이천 년도는 만 오천 원 나와 있네. 칠십팔 년도 육만 오천 원, 구십삼 년도는 오만 오천 원, 팔십 년은 사만 팔천 원, 구십구 년은 오만 오천 원, 팔십칠 년은 만 사천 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칠십, 칠십삼 년도 준미사용, 준미사용은 만 구천오백 원. 에, 칠십구 년도는 오만 원입니다. 팔십이 년도 사만 오천 원, 칠십오 년도 육만 오천 원, 칠십삼 년도가 칠만 오천 원, 팔십오 년도가 십만 오천 원이 나와 있습니다. 팔십오 년도가 천오백, 천육백만 개 나와 있습니다. 수량이. 칠십칠 년도가 십사만 오천 원, 팔십일 년도 이십오만 원, 팔십사 년도 이만 오천 원 그렇습니다. 이걸 백 원짜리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백 원짜리. 백 원짜리 미사용을 그렇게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백 원짜리를 말씀드려볼게요. 오백 원짜리 사용제가 되겠습니다. 사용제. 천구백구십구 년이 삼천 원 나와 있습니다. 구십일 년도가 사천 원, 팔십구 년이 삼천오백 원. 제가 불러드리는 건 이건 수량이 작게 나온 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팔십칠 년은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 팔십칠 년도 백만 개뿐이 발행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사용제도 사만 팔천 원이 나와 있습니다. 팔십이 년도 이천오백 원, 팔십팔 년도 천오백 원, 이천사 년은 천이백 원, 이천구 년은 천이백 원, 구십삼 년도 이천 원 그렇습니다. 제가 불러드린 건 오백 원짜리 사용제가 되겠습니다. 미사용은 팔십사 년도 오만 오천 원, 팔십구 년도가 십팔만 오천 원이 나와 있습니다. 이천 년도 만 오천 원, 구십사 년도가 팔만 오천 원, 이천오 년이 육천 원 나와 있습니다. 구십삼 년도 오만 오천 원, 구십일 년도 오만 이천오백 원, 구십일 년도가 오만 이천오백 원, 구십이 년도가 오만 오천 원 그렇습니다. 팔십이 년도가 오백 원짜리 첫 해 이제 발행이 됐죠. 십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팔십삼 년도 칠만 오천 원, 구십구 년도 칠만 오천 원이 나와 있네요. 팔십팔 년도 오만 구천오백 원, 구십 년도가 오만 팔천 원, 구십오 년도가 사만 이천 원, 그래서 지금도 예, 저 한국 주화를 수집하는, 수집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라고 해서 이렇게 금액을, 사용제 금액, 미사용 금액을 대충 이렇게 말씀드려봤습니다. 에, 동전을 수집하시는 분이 좀 참고되시라고 해서 이렇게 우리네가 가서 이제 수집을 하려면 구입을 해야 되는데 구입하는 가격을 말씀드려, 즉 말해서 이제 소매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네가 파는 건 이보다 이제 작습니다. 금액은. 근데 저들이 이제 가서 사는 금액은 그렇습니다. 오백 원짜리도 이제 십만 단위가 되는 것이 이제 팔십구 년도 미사용이 십팔만 오천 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팔십이 년도가 이제 십만 단위 십삼만 오천 원이 나와 있네. 미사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팔십이 년도 이제 그 해에 오백 원짜리가 이제 발행이, 첫 발행이 된 해가 되겠습니다. 사용제도 구십구 년도 삼천 원, 구십일 년 사천 원에서 팔십칠 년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건 백만 개가 이제 발행되다 보니까 작아서 이렇게 마이너스 사만 팔천 원. 근데 미사용 팔십칠 년은 안 나와 있습니다. 백 원짜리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팔십사 년도가 사천오백 원 제일 비싸네, 사용제가. 그렇습니다. 미사용이라고 보면은 여기 팔십일 년도가 이십오만 원 나왔습니다. 백 원짜리가. 그리고 십만 단위가 칠십칠 년도가 십사만 오천 원 나왔고, 어, 구십팔 년도 십팔만 오천 원. 십만 단위가 세 개가 나왔네. 구십팔 년도가 십팔만 오천 원이고, 팔십일 년도 이십오만 원, 칠십칠 년도가 십사만 오천 원, 팔십오 년도가 십만 오천 원 그렇습니다. 요건 이제 백 원짜리 말씀드린 겁니다. 요건 십 원짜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사용제 칠십일 년도 삼백오십 원, 칠십 년도 적동화 이천 원까지 나옵니다. 육십구 년도 천팔백 원, 육십팔 년도 천오백 원, 육십칠 년도 천오백 원.
칠십구 년도가 이백 원, 팔십 년도 오백 원, 칠십팔 년도 삼백 원 그렇습니다. 칠십오 년도는 이천오백 원, 칠십삼 년 천오백 원, 칠십사 년도 이천오백 원, 칠십이 년도가 삼백 원 나와 있습니다. 미사용은 이제 십만 단위 나와 있는 것이 팔십일 년도 하나네. 십이만 오천 원 나와 있습니다. 십만 단위는 십 원짜리 미사용 십만 단위는 팔십일 년도 십이만 오천 원 나와 있고, 그 외에는 이제 다 만 단위로 나와 있습니다. 만 단위로서 제일 비싼 게 칠십칠 년도 삼만 팔천 원, 칠십사 년도가 삼만 구천오백 원, 칠십사 년도가 약 몇천 원 더 비싸네요. 그래서 새로 이 한국 동전을 수집하시는 분들한테 참고되시라고 해가지고 십 원짜리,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사용재, 미사용재 현 시가를 말씀 한번 드려봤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잘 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 볼게요. 여러분 그럼 오늘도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